안녕하세요, 제인쌤입니다. 우리 오늘은 필라테스 링을 이용해서 락킹 동작을 한번 가보실게요. 자, 필라테스 기본 동작이죠. 근데 잘 안 됐다고요? 도움을 받아서 하나씩 만들면 같이 할 수 있어요. 자, 엎드려서 진행해 보실게요. 자, 처음에 엎드려 주신 상태에서 내 등 뒤에서 그대로 자, 필라테스 링을 잡아주십니다. 이 상태에서 턱을 바짝 당겨 주셔서 그대로 턱이 이렇게 무너지지 않게 내 등 뒤에 벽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 등 뒤 벽에 딱 턱을, 턱과 뒤통수를 붙인다는 느낌을 주세요. 자, 그 상태에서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누가 내 등 뒤에서 필라테스 링을 잡아당긴다는 느낌을 주시면 됩니다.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가슴이 열리는 힘으로 올라오시고 두 번 더 반복할게요. 그대로 아래 내가 엎드려 있지만 복부를 쏙 조여 주신 상태로 등에 힘을 많이 주십니다. 자, 한 번만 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up. 요렇게 rocking prep 동작을 진행해 주시고요. 자, 요번에는 링을 내 발등에 위치시켜 주시고요. 발등 혹은 내 발목에 위치시켜 주신 상태에서 양손은 손잡이를 잡아 주십니다. 이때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무릎을 뻗어주는 힘으로 상체를 열어주시면 됩니다. 하나, 다섯 번 반복해 볼게요. 다시 둘, 가슴이 활짝 열리는 힘으로 올라오시고 복부를 쏙 조여서 허리에 부담이 되지 않게 배에 힘 많이 주십니다. 자, 턱 한 번 더 단단히 잠궈 주시고 넷, 마지막 한 번만 더 하실게요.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후 올라오셔서 오 초 스테이. 오, 사, 삼, 이, 일. 좋습니다. 그대로 필라테스 링 빼주시고, 자, 이제 잘 되신다 하시면 이제 락킹 본격적인 동작까지 한번 도전해 보십니다. 발목을 밖에서 안으로 잡아주신 상태에서 무릎을 뻗어주는 힘으로 상체가 들어 올라오는 락킹 동작까지 갔다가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. 가슴 옆에 손 짚고 엉덩이 뒤로 쭉 빼주셔서 그대로 휴식 한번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. 그대로 상체 세워주실게요. 필라테스 동작 중에 제일 어려운 락킹 동작, 필라테스 링을 이용해서 하시면은 누구나 도전할 수 있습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 지금까지 제인쌤이었습니다.